욥을 통해 배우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오늘 욥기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욥기를 보고 있습니다. 매일 세 장씩 읽다 보니까 오늘 27장까지 읽게 되었죠. 이제까지 욥이 세 친구들과 격렬하게 논쟁을 하는 내용들이 좀 이어져 왔는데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 이들이 이제 두세 차례씩 욥에게 말을 했고요. 그때마다 욥은 계속 반박을 하면서 자기 주장을 이렇게 이어갔죠. 그리고 오늘 읽을 분량을 보시면 25장에서 빌닷이 아주 짤막하게 마지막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욥이 마지막 반박을 하죠. 그런데 꽤 길게 말을 합니다. 26장부터 31장까지 길게 나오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만 보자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게 생명이 있고 내 코에 하나님의 숨기운이 있는 동안에는 내 두 입술이 결코 악을 말하지 아니하고 내 혀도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네. 나는 결코 자네들이 옳다고 인정할 수 없네. 내가 죽더라도 내가 바르다는 생각을 굽히지 않겠네. 욥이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계속했던 주장이죠. 그걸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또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죽더라도 내가 바르다는 생각을 굽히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 얘기들을 쭉 듣고 나서 이제 32장에 보면 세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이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자 욥에게 대꾸하기를 중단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욥의 굳은 주장에 세 친구들도 권유하기를 포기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세 친구들이 욥의 말이 옳다고 인정해 준 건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자기들의 주장이 옳다고 계속 생각한 겁니다. 결국 욥과 세 친구는 어떤 대화의 접점도 찾지 못하고 평행선을 긋다가 그칩니다. 이렇게 서로 자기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는 말을 듣다 보면 우리 독자 입장에서는 누구 말이 옳은가 헷갈립니다. 다행히 우리는 1, 2장에서 욥이 고난당한 이유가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봤고, 마지막 38장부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누가 옳은지를 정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분별할 수 있는데, 만일 그 부분이 없다면 1, 2장이나 38장 이후가 없고 그냥 3장부터 37장까지만 욥기가 있었다면 어쩌면 우리들은 세 친구의 주장에 더 고개를 끄덕이고 그들의 말이 옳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들은 이 세 친구들의 주장이 더 익숙하기 때문이죠.
친구들 말을 좀 들어보면 모두 우리가 교회에서 기본적으로 배워서 아는 성경의 계명들입니다. 엘리바스 얘기나 빌하의 지적이나 소발의 말하는 것들이 보면 틀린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욥이 그런 죄나 잘못을 저지른 것 아닌가, 이 세 친구들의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욥기에서는 이 세 친구들의 주장보다 욥의 주장이 더 옳았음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욥기 시작 부분에서부터 미리 욥이 지금 왜 고난을 당하는지를 먼저 보여주고 있잖아요. 욥이 주장한 대로 욥 자신의 잘못 때문에 지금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독자인 우리들은 이런 상황을 미리 지금 알고 읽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의 말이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더라도 욥의 말에 이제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인도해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귀를 기울이다 보니 욥의 고통과 호소의 목소리, 그리고 친구들의 주장에 반박하는 내용, 하나님께 한탄하면서 토로하고 있는 그 말들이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욥의 얘기가 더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처럼 욥기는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욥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운 말씀의 가르침과 지혜들이 적용되지 않는 지점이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것이죠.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욥기의 내용이 예외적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예외라고 하기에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인간들이 삶의 어느 지점에서는 한 번씩 다 거쳐가는 지점입니다. 고난이라는 부분, 고통, 이해할 수 없는 내가 맞닥뜨리게 된 어려움, 이런 것들은 다 있거든요. 욥기는 이 지점을 아주 진하고 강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지점까지 다 아우르게 될 때, 이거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는 우리에게 이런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이 부분을 이해하지 않고 그저 교리화된 가르침에만 고집해서 주장을 하거나 사람들을 그 교리로 재단하려는 경향이 좀 있어요. 성경의 교리든 기본적인 가르침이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분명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죠. 그래서 그것만이 진리라고 주장하거나 절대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교리를 벗어나면 안 된다라고 하고, 교리에 벗어나는 어떤 상황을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고, 이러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욥기에서 세 친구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욥은 이러한 교리, 소위 경건한 교리라고 하는 이런 교리에 저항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는 욥의 이런 점을 보고서 욥을 진정한 프로테스탄트, 저항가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믿음을 뒷받침해 줄 증거가 전혀 없고 오히려 반대 증거가 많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게 지킴으로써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는 경건하다고 하는 교리에 굴복하는 대신에 개인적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다른 사람들이 따를 새로운 길을 닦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보자면 사도 바울도 공회 앞에선 프로테스탄트였죠. 기존 유대 율법에 저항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던 것을 변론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는 이제 마틴 루터가 교회의 권위에 맞서서 교리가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억압하는 것에 저항했던 그런 프로테스탄트. 물론 그 외에도 종교개혁가들 많이 있죠. 예수님이 진정 프로테스탄트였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이 율법 교리를 근거로 해서 예수를 계속 정죄하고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결코 거기에 굴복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 욥의 세 친구와 같은 사람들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는 언제나 있어 왔던 거네요. 그죠? 자신들의 교리가 완전하다, 옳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모든 이가 따르도록 강요하고 따르지 않는 이를 정죄하고 억압하고 이래 왔던 사람들이 계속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하여서 저항하는 프로테스탄트들도 언제나 있었습니다. 이념화되고 절대화된 교리가 옳지 않다면서 저항하고 반박했던 사람들. 이제 그러다가 핍박을 받고 희생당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보시면 기독교의 발전은 언제나 이런 프로테스탄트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들의 저항을 통해서 발전해 나갔습니다. 욥은 이런 프로테스탄트의 정신을 온몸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운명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단지 어떤 대상화된 객관화된 어떤 교리를 향해서 반론을 제기한 게 아니라 자신의 문제였거든요. 자기의 존재의 문제였거든요. 운명적으로 그거를 갖고 주장할 수밖에 없고 그것에 정죄하고 있는 많은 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몸으로 온몸으로 저항했던 사람인 것이죠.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 기존 교리에 맞지 않는 거예요. 이제까지 알고 있던 하나님의 모습, 세상의 질서와는 맞지 않았던 겁니다. 심지어 자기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과도 틀렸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고민하고 저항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욥의 모습은 우리를 새로운 가르침으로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욥의 본인의 의도는 아닐지 모르지만 우리는 욥을 보면서 고착화된 교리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인도받고 있습니다. 세 친구의 가르침에 저항하면서 자기의 순결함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호소했던 그 기도들, 그것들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큰 가르침을 주고 있거든요. 욥은 비록 사고와 아픔으로 큰 고난 가운데 처해 있지만 그 가운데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한층 깊어졌습니다. 적어도 이제까지 자기가 알고 있던 하나님의 이해를 뛰어넘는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욥은 깨닫게 된 것이죠. 본래 욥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세 친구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1장에 보면 욥이 하는 행동들은 다 자신이 갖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이해, 세 친구들과 비슷한 이해로 그렇게 했던 것이거든요. 그러나 고난의 시기를 거쳐가면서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달라진 것이죠. 그래서 빌닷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보게나 이런 것들은 그분이 아시는 일들의 시작일 뿐이야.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얼마나 희미하게 듣는지, 그분의 힘있는 천둥 소리를 누가 감히 이해할 수 있겠는가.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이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한 자와는 사실 매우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었다라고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그 태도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욥의 세 친구들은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계속해서. 그렇기 때문에 욥에게 내가 내 말대로 태도를 고쳐야 된다. 너는 내가 말한 대로 태도를 고쳐야 된다. 계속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구하지도 않아요. 기도하지도 않아요. 그러나 욥은 어떻습니까? 이제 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모르는 것을 풀어달라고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을 잘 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영성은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에게서 그 답을 얻어가는 가운데 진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지요. 욥은 지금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세 친구가 아닌 욥을 통해서 지혜를 배웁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세 친구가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지식으로는 다 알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는 욥의 기도와 호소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욥을 보면서 어떤 내용을 깨닫고 생각하게 될까요? 여러 깨달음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들도 욥기를 쭉 읽어가는 가운데 얻었던 깨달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내용 중에서 27장까지의 내용 중에서 이제 두 가지 정도만 한번 다뤄보면요. 이제 첫 번째는 세상은 어둠과 빛이 공존하는 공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 세 친구들의 말처럼 정의가 지배를 하고 도덕 질서 안에서 움직이는 그런 세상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의인에게 합당한 보상을 보장해주거나 악인에게 응분의 대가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이런 사실은 우리가 세상의 악과 불의의 문제를 봤을 때 그 원인을 무조건 개인의 죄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인과응보의 규칙이 세상에서 작용하는 모든 원리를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더욱 정의와 선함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선함과 정의 편에 서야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만일 세 친구들과 같다면 계속 정죄만 할 뿐인 거죠. 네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다. 자신들이 잘못해서, 그리고 자신들이 못나고 자신들이 게을러서 실패한 것뿐이다. 이렇게 여기겠죠. 그러나 세상이 그 원리로만 작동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으면 그런 실패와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정죄의 눈으로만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어려움을 보면서 그들의 잘못 때문에 지금 그 자리에 처하게 됐다고 여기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에는 불의와 악이 횡행하고 있고 여전히 득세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면서 이들이 그 악과 불의의 피해자가 아닌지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의에 대항해서 선을 주장하고 변호하며 그들과 함께하며 의로움이 나타나길 갈망하는 모습을 가질 것입니다.
자, 둘째로 큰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느끼는 감정은 절대자 하나님에 대한 절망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정말 고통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을 수조차 없게 된다는 것이죠. 욥을 보면 그렇습니다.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가 나오지 않는 그런 상태에 처한다라는 거죠. 욥은 지금 그래도 기도하고 있지만, 근데 그 기도를 보세요. 처음에 어떻습니까? 그 기도라는 것이 나를 죽여달라는 기도였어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 울부짖거든요. 우리가 보통 하는 기도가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왜 있게 했냐고 하면서 원망하는 그런 울부짖음이었거든요. 욥과 같이 고통하는 가운데 이들이 느끼는 것은 자신들의 아픔이 하나님의 침묵, 묵인 속에서 일어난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혹한 가해자로 인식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욥은 처음에 그랬거든요. 이게 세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욥을 정죄하고 지적하는 그런 또 이유가 됐기도 했죠. 그런데 우리는 욥의 호소를 보면서 고통받는 이들은 이런 마음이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알게 되면 적어도 고통받는 사람에게 섣불리 조언을 하거나 아니면 지적하거나 행동을 바꿀 것을 강요하거나 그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저 그들의 아파하는, 슬퍼하는 그곳에 함께 앉아 있어주고 그들과 함께 잠잠히 침묵하는 것이 그들에게 지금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가운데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 인내와 사랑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 그 아파하고 있는 자, 피해받아 있는 자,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자들과 함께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그들을 대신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진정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욥을 바라보면서 그 절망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세상에 대해 더 알아갑니다. 특히 이해할 수 없는 사고, 사건, 이런 것들을 통해 고통을 겪으면서 온 몸으로 세상을 알게 되죠.
고통은 큰 충격도 주지만 그만큼 세상을 다시 보게 해주는 그런 계기도 됩니다. 그리고 믿음도 더 굳건하게 해줍니다. 욥은 지금 믿음이 견고해지는 과정을 가고 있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동안은 완전히 쓰러질 것 같은 위기의 시간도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붙들어주고 계셨음을 우리는 욥기를 읽어가는 가운데 점점 강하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다행히 우리 대부분은 욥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지금 하고 있어요. 직접 경험보다 간접 경험. 다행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간접 경험이 여러분에게 직접 경험과 같이 효과를 줄 수 있다면, 그렇게 배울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겠죠. 욥을 묵상하시면서 그 아픔이 어떨지 헤아려 보시고 우리 주변에 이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전에는 세 친구들의 말을 들으며 그 말에 동의가 되고 욥과 같은 사람을 바라보면서 욥을 바라보면서 그들과 세 친구들이 말한 것과 같은 그런 비슷한 감정을 갖고 있었다면, 아, 내가 여전히 세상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잣대로만 판단하고 해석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시면서요, 이제는 보다 다양하게 좀 더 깊이 사람을 들여다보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 주님의 주권과 행하심을 그대로 신뢰하면서 겸손하게 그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겸손히 말씀을 묵상하며 상처와 아픈 이들을 돌아보며 그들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의지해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하루하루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상처와 아픈 이들을 돌아보면서 그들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라보는 더 성숙한 모습으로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